안녕하세요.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 원장 공기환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탈모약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제 탈모약에 대해서는 기존의 동영상에서 군데군데 다 말씀드렸었는데 탈모약에 국한해서 전적으로 말씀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이번에 말씀드리게 됐습니다. 첫째, 이제 탈모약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FDA에 의해서 승인되어 있는 약은 전 세계적으로 피나스테라이드하고 바르는 물약, 미녹시딜 딱 두 개 외에는 없습니다. 듀타스테라이드라는 약이 있긴 한데 이 약은 일부 나라에서 인정을 물론 하고는 있는데 FDA는 인정하고 있지는 않죠. 탈모약의 이제 그 기전을 좀 보면 탈모를 일으키는 그 호르몬 자체가 DHT라는 호르몬인데 테스토스테론에서 DHT가 형성이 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작용하는 효소가 5알파 reductase 타입 1, 2가 되겠습니다. 우리말로 하면 이제 5알파 환원효소 타입 1, 2 이렇게 되는데 타입 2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모낭하고 전립선 이런 데 주로 많이 분포해 있고요. 타입 1 같은 경우는 이제 피지선이라든지 liver, 그러니까 간이죠. 그런 쪽에 이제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 피나스테라이드는 이제 타입 2를 차단하는 약이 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이제 듀타스테라이드 같은 경우는 타입 1과 타입 2를 다 차단하는 약이 되겠고요. 미녹시딜 같은 경우는 국소혈관 확장제라 해가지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모낭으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그게 이제 기전이 되겠습니다. 이제 이런 약을 썼을 때 효과는 어느 정도 되느냐? 효과 같은 경우가 피나스테라이드를 단독으로 썼을 때 대략 그 탈모 예방 효과가 한 90% 전후로 보고되고 있고요. 물약 미녹시딜 그걸 같이 쓰게 되면 94% 전후로 일반적으로 이제 보고를 하고 있죠. 약간 더 올라가게 되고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먹는 약 피나스테라이드가 매우 중요하다. 남성형 탈모 때 얘기입니다. 탈모약의 이제 부작용은 그럼 뭐 없나? 많은 분들이 이제 탈모약의 부작용에 대해서도 이제 물어보시는데, 사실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약이든 간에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죠. 피나스테라이드 같은 경우 이제 대표적인 부작용이 뭐냐 하면 성기능과 관련된 그런 문제점들입니다. 뭐 발기가 좀 그렇다든지, 뭐 성욕이 좀 그렇다든지 등등 이런 게에서 1. 몇 프로, 1. 몇 프로 이런 것이 쭉 보고되는데, 이제 대략적인 범주를 보면 한 1 내지 2% 그 정도 성기능과 관련된 문제점들이 좀 있고요. 기타 이제 임상에서 보는 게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그 우울증 같은 걸 약간 좀 볼 수 있고요. 기타 이제 그 가슴, 그러니까 breast죠. Breast 쪽에 통증이나 뭐 좀 사이즈가 좀 커진다든지 분비물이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, 그 다음에 이제 고환이 좀 불편하다든지 이런 건데, 사실 이제 금방 말씀드린 후자 두 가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좀 드문, 거의 보기 어려운 그런 부작용이 되겠습니다. 미녹시딜 같은 경우는 이제 부작용이 뭐가 있냐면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바르는 그 물약인데요. 물론 이제 보고되는 거 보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죠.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게 다 일어나지는 않고, 이제 임상에서 볼 수 있는 게 드물게 피부 자극, 요거를 볼 수 있는데, 피부 자극으로 인해서 뭐 뾰루지 같은 게 좀 생긴다든지 이런 부분들하고, 약간 어지럽다든지 가슴이 콩깍콩깍 뛴다든지 이런 부분을 드물게 볼 수 있습니다. 기타 다른 부작용들은 거의 뭐 사실은 일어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되겠습니다.
복용 기간에 대해서도 물어보시는데, 가끔 상담하다 보면 이거 평생 먹어야 됩니까? 이런데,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제 평생 뭐 약을 먹거나 이럴 필요는 없는 거죠. 예를 들어 뭐 100살, 120살 되는데 먹을 필요가 있겠습니까? 근데 두피 모발이라는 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사회생활 하는데 필요한 거니까, 예를 들어 뭐 내가 70세까지다, 뭐 75세까지 사회생활 한다면 그럴 때까지 이제 일반적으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이후에 이제 복용 여부는 각자 판단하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가끔 이제 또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피나스테라이드를 먹는 게 좋느냐, 뭐 듀타스테라이드를 먹는 게 좋느냐. 상품 이름의 대표적인 게 이제 프로페시아 아보다트죠. 먼저 말씀드렸는데 FDA 공인돼 있는 거는 피나스테라이드하고 바르는 물약 미녹시딜 딱 두 개가 있습니다. 피나스테라이드를 복용하게 되면 70% 정도 DHT 생성이 억제된다 이렇게 보고되고 있고요. 듀타스테라이드 같은 경우는 90% 이상 억제가 된다 이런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. DHT가 이제 남성의 탈모 원인이기 때문에 그걸로만 보면 듀타스테라이드가 효과가 좋을 것 같은데요. 약이라는 것 자체가 효과만 보고 모든 거를 기준에 맞출 수는 없습니다. 부작용이란 측면도 또 있는 거기 때문에, 사실 이제 부작용 같은 경우 우리가 보면 아까 대표적인 게 이제 성기능 감소인데, 피나스테라이드 같은 경우 한 1 내지 2% 정도 보고하고 있는 반면에 듀타스테라이드 같은 경우는 한 2 내지 5% 정도 좀 더 높죠. 부작용 자체가. 그래서 FDA는 승인하지 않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환자들이 물어보면 피나스테라이드를 항상 먼저 권하고요. 피나스테라이드를 쓴다고 해서 이제 100% 탈모 예방이 되는 건 아니고 90% 정도 예방 효과가 있고 한 10% 전후는 효과가 없게 되겠습니다. 그런 경우 선별적으로 듀타스테라이드를 쓰는 게 좋겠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가끔 또 보면 어디서 뭐 조제를 해서 탈모약을 먹고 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두 개, 세 개 섞어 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는데, 이게 뭔가 해서 보면 두 가지가 눈에 띄는데, 피나스테라이드는 꼭 섞는 거고요. 거기다가 스피로노락톤이라고 이제 이뇨제죠. 이뇨제이면서 혈압 조절하는 데 쓰는 약인데, 그거를 같이 섞어서 복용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스피로노락톤 이 이뇨제는 기본적으로 FDA 승인되어 있는 약이 아니고요. 물론 탈모약으로서 승인되어 있는 약은 아니고, 약간 우리가 안드로젠 수용체 길항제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어떤 경우에 쓰냐면, 여성들 같은 경우 안드로젠이 많이 생산돼서 생기는 여성형 탈모 때 부분적으로 좀 썼을 때 효과가 있다. 1년 이상 썼을 때 60% 전후 효과가 있더라. 이런 보고들이 좀 있긴 한데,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FDA 승인되어 있는 여성형 탈모 때 인정하고 있는 유일한 약은 바르는 물약 미녹시딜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승인되어 있지 않는 그런 약들은 정말로 쓰는 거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. 더욱이 남성형 탈모 때 피나스테라이드야 당연히 쓰는 거고요. 스피로락톤을 쓰는 거는 추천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 탈모약에 대해서 간략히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이런 부분들이 이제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